세계 만물을 지으시고 다스리는 하나님 아버지, 오늘 6.25 전쟁 73주년을 기억하며 세대통합 예배로 드리게 하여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우리나라 대한민국 이 땅을 사랑하셔서 전쟁과 고난의 시간 속에서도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6월 호국보훈의 달에 하나님의 그 크신 사랑을 기억하며 고백합니다. 오늘 우리가 누리는 이 좋은 환경들과 자유는 하나님께로부터 왔으며 또한 믿음의 선조들의 기도로 이루어진 것임을 기억합니다. 주변 강대국들의 끊임없는 침략과 하나님 한국 전쟁의 비극 속에서도 우리나라와 민족을 지키시고 독립과 자유와 번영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믿음으로 하나님이 세우신 이 나라를 지키며 공의와 정의가 실현되는 나라가 되게 우리가 먼저 무릎 꿇고 기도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오늘날 세상은 너무 타락하여 하나님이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알지 못하고 살아갑니다. 복음의 진리를 듣고 아는 저희들이 하나님의 이 세상의 창조주이시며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전하는 자들이 되게 해주세요. 그래서 우리나라가 복음을 회복하여 다시 영적 부흥을 이루고 세계 열방을 향한 하나님의 마음을 알고 그 뜻을 이루어드리는 나라가 되게 해주시고 그 중심에 우리 전인교회가 하나님께 부르심을 받았음을 믿고 순종하게 도와주세요. 이를 위하여 우리 전인 공동체를 이끌어 가시는 조영래 목사님께 늘 하늘의 복과 은혜를 내려주세요. 또한 하나님, 한반도의 평화를 지켜주시고 우리나라를 둘러싼 여러 정치적 문제들이 잘 해결되게 도와주세요. 정치, 군사, 경제, 사회, 복지, 문화, 교육 모든 영역에서 우리 사회가 굳건하고 바르고 건강하게 도와주세요. 이념과 지역과 계층과 세대 간의 갈등이 사라지게 하시고 서로 소통하고 화합하여 나라가 한 마음으로 한 목표를 향해 나아가게 도와주세요. 오늘은 세대통합 예배로 드립니다. 우리의 신앙의 선배이시고 교회의 어른이신 분들이 저희에게 귀한 삶의 이야기를 나누어 주십니다. 어려운 시절을 믿음으로 이겨내시고 지금까지 은혜로 살아오신 장로님, 권사님의 말씀을 잘 듣고 본받게 하시고 우리 전승하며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인생이 되게 하여 주세요. 이 예배 시간에도 놀라운 하나님의 평화와 은혜를 경험하게 함께 해주세요. 평화의 왕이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